안녕하세요. 유튜브 키즈 연구소 키윰입니다. 오늘은 제 주변에 저희 아이들 또래의 아이들이 있는 부모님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그 부모님들이 저희 트윙클 키즈 채널을 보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도 그렇게 해볼 수 있냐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어머니와 그런 쉽게 영상 편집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아, 이 내용을 내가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좀 더 많은 부모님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영상 편집에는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기는 한데 두 가지 정도로 추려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는 핸드폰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편집하는 방법과 또 다른 한 가지는 컴퓨터에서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영상 편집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많이 시작을 하시는데 어플리케이션으로 하시다가 편집을 하다 보면은 점점 욕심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많이 프리미어 프로로 넘어오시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프리미어 프로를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기초 강좌를 해드리고 있어요, 오프라인에서. 그런데 그 강좌에 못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에 한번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프리미어프로 편집은요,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프리미어프로 켜는 방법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많은 프리미어프로 강좌들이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 보면은. 그런데 그 강좌들은 어느 정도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좀 따라하기에 굉장히 좋은 강좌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프리미어프로 강좌는 프리미어 프로가 뭔지도 모르셨던 분, 영상 편집이 도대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유튜브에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였어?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진짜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 컴퓨터를 하나도 모르셨던 분들도 프리미어 프로로 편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오르게 되실 겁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했을 때랑은 조금 또 다른 느낌이에요. 제 영상을 보고 많은 우리 컴맹이신 어머님들, 컴맹이신 아버님들 영상을 보시면서 하루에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아마 한 달 정도 후쯤이면 프리미어 프로로 능숙하게 편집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저랑 함께 프리미어프로 켜는 방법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프리미어 프로를 열고 프리미어 프로로 내가 편집할 동영상 파일을 불러오는 것까지 오늘 해볼 텐데요. 편집할 영상 파일을 불러오려면 핸드폰이나 카메라로 촬영한 파일을 컴퓨터로 가져와야겠죠. 컴퓨터로 가져오실 때 아무 폴더에나 막 가져오시지 마시고 이제부터 우리는 폴더를 지정해서 파일을 가지고 오도록 해요. 왜냐하면 제가 영상 편집을 현업에서 15년 동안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파일 관리하는 게 편집에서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15년간의 노하우를 통틀어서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 바탕화면에 유튜브라는 폴더를 만드실 거예요. D 드라이브도 있으신 분은 바탕화면에 만들지 마시고 D 드라이브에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유튜브라는 폴더를 바탕화면에 만들어 줬습니다. 유튜브라는 폴더 안에 또 하나의 폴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 폴더는 우리가 편집을 시작한 날짜로 폴더명을 설정해 줄 거예요. 이렇게 매일 날짜별로 설정을 해 주셔야 파일이 뒤엉키거나 날아가거나 그런 일 없이 안전하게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켜볼 텐데요. 컴퓨터에서 여기 윈도우 모양 클릭하시면 어도비 프리미어프로 CC 2019일 거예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릭을 하면 새 창이 하나 뜰 거예요. New Project라는 걸 눌러주세요. New Project를 눌러주시고 그럼 New Project라는 창이 뜰 거고요. 제일 위에 Name, 이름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에도 오늘 날짜 설정을 해주고요. 이 프로젝트 파일이 어디에 저장될 것인가 그 경로를 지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Browse를 클릭해 보시면 바탕화면에 유튜브라는 폴더 안에 오늘 날짜 폴더를 아까 만들었었죠. 오늘 날짜 폴더 안에 들어가서 폴더 선택 클릭을 해주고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만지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OK를 눌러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창이 프리미어 프로에서 프로젝트 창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 편집할 동영상 파일을 불러올 건데요. 편집할 동영상 파일은 여기 프로젝트라고 적혀 있는 곳에 다 불러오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빈 공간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내가 유튜브 안에 오늘 날짜 폴더 안에 비디오, 저는 비디오라는 폴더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오늘 날짜 폴더 안에다가 옮겨 놓으신 동영상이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파일을 불러왔을 때 이렇게 표시가 되었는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이건 여기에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보시면은 icon view라는 글자가 나오고 얘는 list view라는 글자가 나와요. List view로 해 놓으시면은 리스트로 볼 수 있게 파일명으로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Icon view로 설정을 하시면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렇게 미리 보기 파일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불러온 파일을 타임라인이라는 곳에 갖다 놓고 자르고 붙이기를 할 텐데요. 프로젝트 창에서 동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에 손을 떼지 않고 쭉 드래그해서 타임라인 창에 가지고 온 후에 마우스에서 손을 떼시면 이렇게 파일이 옮겨졌죠. 그리고 재밌게도 똑같은 파일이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파일은 뭐냐 하면 자르고 붙이기를 할 영역을 얘가 보여주는 거고요. 얘는 우리가 불러온 촬영한 원본 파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헷갈리기 쉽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한번 클릭해서 0523 edit이라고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르고 붙이기 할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내가 촬영한 파일을 이 타임라인이라는 곳에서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잘라내고 필요 없는 부분은 버려버리고 그 필요한 부분만 모아놓은 파일을 붙이는 그야말로 진짜 영상 편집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따라해보니까 어떠셨나요? 굉장히 쉽고 재밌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자르고 붙이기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